저와 잘 맞는 교회 못 찾겠어요. 굉장히 찾기 힘들 거예요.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이 그 공동체에 들어가서 또 부족한 부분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소소해 보이지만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없는 신앙 이야기. 자, 여러분과 함께 고민을 파헤쳐보는 백석대학교의 공규석 목사입니다. 저와 잘 맞는 교회를 못 찾겠어요. 공동체가 좋으면 말씀이 좀 약한 것 같고, 또 말씀이 좋은데 어, 공동체의 교제가 부담스럽고 별로다. 제가 문제인가요? 뭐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에 드는 부분이 어느 부분은 있다, 이거 아닌가요? 하지만 음, 그게 쉽지가 않은 거죠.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교회는 이런 교회 아닐까요? 공동체성이 아주 튼튼한 그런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 안에서 힘있게 전달되어지는 그런 교회, 다양한 은사들이 드러나고 또 증거가 되는 그런 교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교회를 찾습니다. 여기가 이런 교회인가? 근데 또 아니에요. 또 다른 교회를 찾아갑니다. 이런 목마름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설령 그런 교회를 찾는다고 해도 만약에 제가 그 교회에 가면 그 교회는 더 이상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연약하고 또 부족한 사람이 그 공동체에 들어가서 또 연약한 부분, 또 부족한 부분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싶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전에 고린도라는 도시에 세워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란과 다툼, 갈등들이 있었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서로 세워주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가라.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저와 잘 맞는 교회 못 찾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진짜 교회가 있다. 여러분이 소속되어 있는 바로 그 교회가 생명력 있는 참된 교회입니다. 교회는 용서받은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라 부족한 부분도 있고 때로 갈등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와 아픔과 갈등들을 사랑이라는 이 가장 큰 은사로 서로를 보듬어주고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과정, 그것이 이상적인 교회다. 만약 그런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여러분의 교회 공동체가 달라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화하지 않는 그 누군가의 그 완고한 마음들, 이건 어떨까요? 교회 안에 어, 신앙의 어른들, 나의 아픔, 이 고민, 이 갈등의 마음들을 받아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가서 함께 나누면 좋은 개선의 방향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방식인데요. 나의 이런 상처난 마음들을 담아서 어, 기도하면 건강한 방식으로 우리를 안내하는 것 같습니다.